안녕하세요, 슬곰장입니다. 간식을 만들기에 앞서 제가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슬곰이네 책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 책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에 올라온 레시피들을 자세히 정리를 해준 것뿐만 아니라 아직 올라오지 않은 영상 레시피들도 가득 담아냈어요. 지금까지 슬곰이네를 운영하면서 여러 사연을 접하면서 담았던 레시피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아끼던 레시피들도 가득가득 담아냈습니다. 정말 알찬 구성이에요. 일단 구입은 온라인 서점에서도 당연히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오프라인 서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단! 매장마다 재고가 다를 수는 있으니 꼭 확인을 해보시고 방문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아직 올라오지 않은 영상들의 레시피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올릴 예정이니까요. 책과 영상을 함께 보시면 더욱더 쉽게 슬곰장의 레시피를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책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더 자세한 리뷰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간식을 소개해드릴게요. 슬곰장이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여 준비한 간식은요. 바닷속에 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양으로 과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원래 이름은 사실 연어치즈쿠키, 연치쿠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그냥 만들면 심심하니까 고래밥 모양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이 고래밥 모양으로 만들기가 번거롭거나 힘드신 분들은 다른 모양으로 만드시거나 쿠키 커터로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 간편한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 하면 바다, 바다 하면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이겠죠? 이 바다 생물의 모양들로 반려견을 위한 과자, 연치쿠, 고래밥, 슬곰장과 함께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재료는 코티지 치즈, 오트밀가루, 생연어, 당이 첨가되지 않은 요거트, 그리고 달걀. 코티지 치즈를 만드는 방법은 따로 영상을 올려두었으니 상단에 보이는 치즈 만드는 방법 영상을 통해 치즈를 미리 준비해주세요. 생연어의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연어가 살짝 얼어 있어야 더 쉽게 제거를 할 수 있답니다. 녹은 연어는 이렇게 되기 쉽거든요. 괜찮아요. 어차피 다질 건데요, 뭐. 남김없이 연어를 잘 긁어 모아준 다음에 칼로 두드려 다져줍니다. 마구마구 다져주세요. 달걀 하나를 깨 잘못 넣었으니 다시 노른자를 분리할게요. 볼에 노른자만 넣어주세요. 당이 첨가되지 않은 요거트도 넣어줍니다.
노른자와 요거트는 잘 섞어주시고요. 열심히 섞어주세요. 다진 연어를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코티지 치즈도 넣고 섞어줍니다. 치즈 만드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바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치즈가 뭉쳐 있어서 거품기를 사용해서 섞어주었더니 뭉친 치즈가 더 잘 풀어지면서 잘 섞이네요. 이제 오트밀 가루를 채 내려 넣어줍니다. 오트밀 가루 대신 쌀가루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가루들을 대충 쓱쓱 섞어주세요. 조금씩 뭉치기 시작하고 있죠? 숟가락으로 적당히 섞다가 손으로 마저 반죽해주세요. 한 덩이로 뭉쳐진 반죽을 이제 밀대로 밀어줄 거예요. 밀대를 사용하여 반죽을 일정한 두께로 밀어줍니다. 반죽 위아래로 종이 호일을 깔고 밀어주면 달라붙지 않아요. 혹시라도 고래밥 모양으로 만들기가 힘드시다면 이렇게 칼이나 쿠키커터를 사용하여 잘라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고래밥 모양의 과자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반죽을 소량씩 떼어내서 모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붙이듯이 만들어 주시고요. 디테일한 작업까지 뾰족한 도구로 표현해 줍니다. 반죽이 마르거나 잘 안 붙는다면 남은 달걀 흰자를 발라보세요. 그러면 더 잘 붙을 거예요. 반죽이 처음부터 마르지 않게 밀봉하거나 덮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드디어 인내심의 한계가 왔어요. 왠지 이렇게 반듯한 과자 모양이 더 예뻐 보이네요.
십 분 정도 미리 예열한 오븐에 과자를 구워줍니다. 연어 냄새 솔솔 풍기는 고래밥 과자 완성!